요즘 다양한 유산균 제품들이 참 많습니다. 어떤 걸 골라야 할지 또 어떤 게 내 몸에 맞을지 고민되시는 분들도 참 많을 텐데요. 올해로 100주년을 맞는 유한양행이 마이크로바이옴 기술로 완성시킨 와이즈바이옴 브랜드를 7월 10일 출시하고 프로바이오틱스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합니다. 건강을 위한 똑똑한 습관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와이즈바이옴은 프로바이오틱스, 프리바이오틱스, 포스트바이오틱스, 유산균 4군체 구성물의 장점을 하나로 합친 프리미엄 프로바이오틱스 제품인데요. 유산균 하나만 생각하지 않고 다양한 종류의 유익균으로 장속 건강 밸런스를 잡아준다고 합니다. 패밀리, 더블유, 키즈, 골드플러스 4종으로 출시되는 와이즈바이옴은 골드플러스 100억, 온가족용 패밀리 50억, 여성용 더블유 50억, 키즈 10억 마리의 보장 균수를 자랑하고 프리바이오틱스, 포스트바이오틱스, 사균체와 발효 유래균을 혼합을 통해 온 가족의 건강한 장내 마이크로바이옴 환경을 만들어 맞춤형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특히 유해균의 독소 생성을 억제하고 배변 활동에 도움을 주는 비피더스균의 함량을 높인 부분도 와이즈바이옴의 차별점인데요. 거기에 프로바이오틱스가 장까지 효율적으로 도달할 수 있도록 식품 유래 특허 물질을 활용한 메디오젠사의 SP 코팅 기술을 적용했습니다. 유한양행 관계자는 가장 좋은 상품을 국민에게 보급하겠다는 창립 이념을 바탕으로 꾸준한 연구와 투자를 통해 장내 마이크로바이옴을 고려한 혁신적인 제품 개발을 이뤄냈다면서 앞으로 프리미엄 유산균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도록 유통망을 확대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유한양행 와이즈바이옴 제품은 온라인과 홈쇼핑을 통해 7월 10일부터 판매될 예정입니다.